안녕하세요. 한국쇼핑몰협회입니다. 요즘 콘텐츠 마케팅에서 블로그형 상세 페이지의 중요성이 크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블로그형 상세 페이지가 주목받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바로 스토리텔링의 강화, 운영 관리의 효율성 때문이죠. 이러한 장점들로 인해 블로그형 상세 페이지는 현대 디지털 마케팅에서 점점 더 선호되는 추세입니다. 이에 따라 많은 마케터들이 이러한 페이지를 손쉽게 만들어주는 AI 툴에 관심을 보이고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AI 중에 상세 페이지 제작을 할 수 있는 툴을 비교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상세 페이지 제작 AI로 선택한 툴은 카피클, 셀와이트, 타이빗, 그리고 링크 AI 네 가지 툴로 선정했습니다. 우선 각각 툴별로 상세 페이지를 제작하기 위해서 어떤 항목을 입력해야 하는지부터 살펴볼게요. 카피클 AI에서는 브랜드 이름, 브랜드에 대한 정보, 연관된 키워드, 카테고리를 입력해야 합니다. 타이빗 AI에서는 제품 브랜드 이름, 제품 브랜드 설명, 톤입니다. 스토어링크에 있는 링크 AI에서는 키워드명, 카테고리, 연관 키워드, 셀와이트 AI에서는 상품명, 상품 정보입니다. 각각을 적용해서 상세 페이지를 생성해보니 장, 단점이 있었습니다. 카피클 AI는 종합적이고 상세한 콘텐츠를 생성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입력 항목을 요구하여 초기 설정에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이를 통해 브랜드 스토리부터 제품 세부 정보까지 포괄적인 내용을 담은 상세 페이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마케팅 요소도 자동으로 포함되어 판매 촉진에 도움이 됩니다. 긴 형식의 콘텐츠를 선호하고 브랜드 이미지 구축에 중점을 두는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타이빗 AI는 다양한 버전의 짧고 간결한 문구를 생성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톤을 선택할 수 있어 브랜드 이미지에 맞는 문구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개의 생성 문구 중 선택할 수 있어 사용자의 선호도를 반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긴 형식의 상세한 설명보다는 핵심 메시지 전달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 간결한 카피나 슬로건 작성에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링크 AI는 체계적이고 구조화된 콘텐츠를 생성하는 데 강점이 있습니다. 키워드 중심의 접근 방식을 통해 SEO에 최적화된 콘텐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섹션을 자동으로 생성하여 상품 정보부터 마케팅 요소까지 균형 있게 포함시킵니다. 그러나 이러한 구조화된 접근 방식으로 인해 때로는 형식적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정보 전달에 중점을 두는 사용자나 SEO 최적화를 중요하게 여기는 사용자에게 적합할 수 있습니다. 셀와이트 AI는 사용자가 입력하는 상품 정보의 양과 질에 크게 의존합니다. 상세하고 풍부한 정보를 입력하면 더 정확하고 맞춤화된 콘텐츠를 생성할 수 있지만 그만큼 사용자의 시간과 노력이 더 필요합니다. 이는 상품에 대해 깊이 있는 이해와 풍부한 정보를 가진 사용자에게는 장점이 될 수 있지만 빠르고 간편한 콘텐츠 생성을 원하는 사용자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세 페이지 제작 시 이러한 각각의 툴이 가진 장점을 잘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용자의 요구사항이나 선호도에 따라 적합한 툴을 선택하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블로그형 상세 페이지를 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원하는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는 어떤 측면이 중요한지 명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춰 가장 알맞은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앞으로의 마케팅 전략에서는 각종 AI 툴들의 특성을 고려하여 더욱 창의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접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